여러분 앞에 잠겨있는 금고가 있다면 분명히 안에 뭐가 있는지 알고 싶을 거예요. 우리 주인공들도 궁금해하네요. Multi do 금고 챌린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Oh.
오늘은 누가 먼저 할까? 정직하게 계산을 해보자. 나네. 내 금고 가장 예쁜 거네. 이제 안에 뭐가 있는지 알아보자. 재밌네. 우와, 이럴 수가. 햄버거 이렇게 많아? 어, 나에게도 그만큼 있었으면. 하지만 이건 모두 내 거야. 너희는 하나도 못 먹어. 너 정말 욕심쟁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 난 너무 배가 고파. 그래서 이 햄버거를 모두 먹고 싶어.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난다. 더 이상은 못 참겠어.
Oh yeah.
아무도 안 줄 거야. 다 내 거야. 한 조각만이라도 안 돼. 내 햄버거는 기대도 하지 마. 모두 내 거니까. 너 왜 그렇게 인색해? 난 우리가 친구라고 생각했어. 모든 걸 서로 나눠야 하는. 너희들과 나누기에는 난 너무 배가 고파. 그래, 배를 보니 알겠어. 이럴 수가. 배 나온 것 좀 봐. 금방 해결할 수 있어. 이러니 좀 낫네. 낫다고? 난 죽을 것 같아. 맞아, 냄새가 정말 끔찍해. 무슨 냄새든 뭔 상관이야. 중요한 건 테드의 상태가 좀 더 좋아졌다는 거야. 웬디, 이제 네 쉘프를 열어봐. 내 건 무슨 마법 상자 같아. 뭔가 대단한 것이 들어있을 것 같아. 이건 막대 사탕이네. 얼마나 예쁜지 좀 봐. 아주 맛있을 거야. 정말 너무 맛있어. 네 머리는 왜 그래? 맞아, 머리가 네모처럼 보여. 정말로? 정말. 삼각형 사탕을 한번 먹어볼래? 뭐야, 나한테 무슨 일이야? 이럴 수가. 너 이제 외계인처럼 보여. 동그란 사탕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 어서 알아보자. 계속 이렇게 이상한 얼굴로 있어야 하는 줄 알았어. 하지만 원래대로 돌아왔네. 그렇다면 이제 케이티의 금고를 열어볼 시간이야. 내 금고의 문에 그려졌어. 똥이. 안에 뭔가 이상한 게 있어. 이거 재미있는데. 난 이 스낵을 좋아해. 하지만 맵지 않는 거.
포장에서도 불이 날 것 같아. 어떻게 될까?
Okay, here we go.
맞아, 이건 매워. 어떻게 먹지? 좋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Good.
그런데 뭔가 이상한 것 같아. 오, 안에서 불이 나. 이럴 수가. 도와주세요. 터질 것 같아요.
Wow!
폭발하는 것 좀 봐. 케이트, 살아있어? 살아있는 것 같아. 정말 대단했어. 잘했어. 이번엔 내가 먼저 금고를 열어볼 거야.
Okay, here we go.
우와, 내 금고 안에는 뭔가 멋진 게 있을 것 같아. 이럴 수가. 이건 케이크야. 얼마나 멋진지 너희는 보기만 해. 그래, 정말 멋지다.
Yeah.
먹어봐야겠다. 멈춰. 넌 이 케이크를 못 먹을 거야. 이건 내 거니까. 한 조각만. 안 돼. 숟가락 치워. 으아, 뜨겁다. 내 케이크는 절대 손댈 수 없어. 나 혼자 이걸 다 먹을 거야. 더구나 이 케이크는 너무나 맛있어. 우와, 먹는 속도 좀 봐. 어떻게 저렇게 빨리 먹을 수가 있지? 어떻게 이렇게 빠르냐고? 중요한 것은 맛있다는 사실이야. 뭘 그렇게 보는 거야? 너의 금고를 열 차례야.
Hmm.
그렇다면 이제 내 차례. 안에 마법 같은 것이 들어있을 것 같아. 우와, 이건 물감과 붓이야. 무슨 특별한 것이 있을까?
What?
뭔가를 그리지 않으면 아마 알 수가 없을 거야.
Hmm.
말하지 않아도 잘 알아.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물이 필요하지.
Hmm.
나에게 물이 있어서 잘 됐다. 그림을 잘 그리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대단한데? 이건 진짜 도너츠야. 맛도 정말 진짜 같으면 좋겠다. 먹어봐야지.
Here we go.
이거 정말 맛있는 도너츠인데. 너무 맛있어. 뭘 더 그려볼까? 나도 그려줘. 나에게도 그려줘.
Okay.
진정해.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뭘 그려야 하는지.
Yes!
아마도 너희들 마음에 들 거야. 너희는 그냥 서 있기만 하면 돼. 얘들아, 어때?
뭐야, 왜 나한테 수염이 있어? 어, 그림에 그렇게 그렸어? 내 눈썹은 그렇지 않아. 이런 바보 같은. 어때? 예뻐? 그림 이리 줘. 넌 왜 이런 장난을 하는 거야? 그래, 너 젠틀맨 맞아? 바보 같은 붓과 물감이야.
Uh-oh.
물도 쏟아야 돼.
Oh my God!
이제 네가 정말 예쁘다. 테드, 이제 내 금고를 열어볼 차례야. 이 안에 징그럽지 않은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건 또 뭐지? 오, 이건 아주 미끈거리는 거야. 푸, 이건 문어잖아. 넌 이걸 먹어봐야 해. 먹으라고? 좋아, 해볼게. 오, 너무 느낌이 안 좋아. 도와줘. 이 문어는 정말로 별로인 것 같아. 서둘러 이걸 치워야겠어. 저리로 가. 웬디, 웬디 네가 너에게 손을 닦아도 괜찮아. 이게 뭐지? 맛있는 것이면 좋겠다. 아니면 멋진 거? 웬디는 뭐야? 오, 누군지 운이 없네.
What?
웬디, 네가 먼저 해. 나 안 될 것도 없지. 안에 뭐가 있나? 그래, 너희들은 농담이나 하고 있어. 안에 징그러운 게 아니기만을 바라야지. 이건 또 뭐지? 떨어진 운동화 같은데 이걸로 뭘 해야 하지? 먹어. 그래, 먹어. 너희랑 나눌까? 싫어. 저리 치워. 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신어야 한단 말이야? 좋아, 한번 신어보자. 그런데 이건 작은데? 내 발이 들어가질 않아. 신을 수가 없어. 오, 어디로 간 거야? 어서 돌아와. 나 여기 있어. 너희 왜 나를 보고 웃는 거야? 좋아, 난 너희들 미워할 거야. 그래, 미워해라. 이제 내 금고를 열 차례야. 그 안에 뭐가 있을지 궁금한데? 이상하네. 하이힐이야. 난 하이힐을 안 신는데.
What?
왜 이걸 나한테? 그런데 맛있는 냄새가 나. 먹을 수 있는 건가? 맛있으면 좋겠다. 이건 초콜릿이야. 난 이렇게 운이 좋네.
하이힐이 맛있을까? 아주 맛있어. 나도 그런 걸 먹어봤으면 한번 먹어봐야 할 것 같아. 이리 줘봐. 손대지 마. 이건 내 거야. 먹고 싶은 걸 찾아. 이리 줘. 어서 먹어버려야 되겠어. 아직 아무것도 떼어가지 않았을 때. 나는... 너는 뒷굽이 있어. 나를 잊었어. 난 더 먹고 싶어. 날 유혹하지 마. 알겠어? 하하. 넌 뒷굽밖에 없어. 이제 나를 좀 봐. 내 금고를 열 거야. 안에 뭔가 마술 같은 것이 있을 거야. 이럴 수가. 내가 말했잖아. 동화 같은 구두가 있어. 그 예쁜 건 본 적이 없어. 정신 차려. 내버려 둬. 에이, 엽기는. 케이트, 구두를 신어봐.
Yeah.
이런. 뭐야, 나한테 안 맞아. 이건 불공평해.
Oh no!
It's my turn.
그럼 나한테 맞을지도 몰라.
Okay.
분명 나한테 맞을 거야. 신어봐. 아니야, 나한테도 안 맞아. 너무 크네. 모두 구두가 안 맞아?
Yeah.
무슨 생각하는지 알았어. 테드, 이 하이힐은 네 거야. 내 거라고? 아니야. 네가 신어봐. 좋아, 알았어. 때리지만 마. 뭐야? 이게 나에게 맞아? 이게 뭐야? 우와, 공주다. 정말 예쁘다. 나 갈 거야. 이런, 조심해야지. 모니카, 너 먼저 시작해. 나? 왜 나 먼저야? 좋아, 어디 한번 해볼까? 내가 운이 좋기를 기대해야지. 오, 네가 처음부터 아주 재미있는 걸 선택했어. 널 기다리는 건 계란이야.
No!
누가 이걸 안 좋아하겠어? 중요한 것은 머리를 조심해. 아, 아파. 그만해.
P U.
이제 이 깨진 계란을 가지고 뭘 해야 하는 거야? 그리고 계란은 삶아지지도 않았어. 그냥 닭처럼 계란들과 같이 앉아 있어야 해. 엠마, 이제 네 차례야. 초록색 버튼을 눌러봐야지. 우와, 엠마, 넌 더 운이 좋아. 네 친구보다. 역겨운 날계란 대신에 너에겐 맛있는 케이에프씨 닭다리가 주어질 거야. 한 가지의 안 좋은 점은 이게 아주 맵다라는 거야. 하지만 넌 이걸 조금 있다가 알게 될 거지.
이건 뭐야? 이 역겨운 것들은 뭐지? 주의 깊게 봐. 이건 케이에프씨 닭다리야. 아, 맞아. 그럼 아주 기쁘지. 닭다리 너무 좋아. 이럴 수가. 엄청난 식욕이야. 내가 거기 앉아 있었으면 더 조심했을 거야. 왜? 닭다리 아주 맛있는데? 어, 오, 이건 매운 거야? 어, 왜 나에게 미리 알려주지 않았어? 어떻게 왜? 내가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야. 게다가 진행자 잭은 당분간 없어. 그 자리에 소방관 잭이 올 거야. 엠마, 귀를 막아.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내가 지금 널 식혀줄 거야. 서둘러. 자, 끝났어. 또 잭이 모두를 구했어. 당신이 나에게 닭다리를 줬잖아. 난 아무것도 모른다고. 모니카, 이번에도 네가 먼저야. 어떤 걸 눌러야 하지? 이 노란색 버튼을 멈춰야 할 것 같아.
Okay.
내 바로 앞에 있어. 마치 태양처럼. 그래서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것이 분명해. 잘 선택했어. 이상하게도 버튼의 색깔과 너에게 주어질 것의 색깔이 일치하는 것 같다. 네 마음에 드는지 확인해보자. 이건 금이야. 확실히 조금 평범하지는 않아. 무슨 상관이야. 난 황금을 좋아해. 좋아. 그렇다면 액체로 된 황금을 받아. 액체라고? 이런 건 있는지 알지도 못했어. 어, 좋아. 액체 황금도 나는 좋지. 이게 끝이 아니야. 추가로 황금 동전을 받게 될 거야. 이것도 진짜 금보다 전혀 뒤처지지 않아. 멋져. 난 이제 부자야. 아주 부자. 만세. 모든 사람들과 어서 알려야겠어.
Yeah.
이제 모니카가 부자라는 걸 모든 사람이 알아야 해. 이럴 수가. 금을 받자마자 벌써 모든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네. 금이 정말로 많은 것을 사람들이 보게 해야지. 어, 어, 금이 많아서 내 머리가 도는 것 같아. 엠마, 이제 내가 너에게 간다. 당신은 혼자서 가위바위보를 해본 적 있나요? 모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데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자, 지금 내가 어느 손으로 누를지 결정할 수 있어. 알겠어? 오른손으로 해야겠어. 아쉽게도 그렇게는 안 되겠어. 너에게는 황금 대신에 이 멋진 거미가 주어질 거야. 하지만 걱정하지 마. 내 선물은 어디 있지? 저 위를 봐.
이건 거미잖아. 안 돼. 부탁이야. 날 먹지 마. 부탁이야. 그만 이걸 치워줘. 제발. 이럴 수가. 안에서 진짜 전쟁이 난 것 같아.
What?
무슨 일이야? 내가 왜 누워있지? 어디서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이럴 수가. 엄청나네. 엠마에게 도움이 필요한 것 같은데. 하지만 나는 벌레가 너무 무서워. 난 그걸 만질 수도 없다고. 고마워. 아무도 불쌍한 엠마를 구해주지 않아. 뭘 구해줘. 거미가 혼자 나오고 있어. 거기에 너 혼자뿐이야.
Oh.
모니카, 또 네가 먼저야. 어서 버튼을 선택해. 음. 여기 내 생일을 기념하는 특별한 축하 버튼이 있어. 난 이걸 눌러보고 싶어. 나에게 무슨 선물이 주어질지 궁금한데. 꽃종이 없는 생일이 있을 수 있나? 당연히 축하 꽃종이가 없으면 생일 축하가 아니지. 자, 귀를 막아. 폭탄처럼 터질 거야. 으아, 정말 소리 크다. 귀가 먹을 것 같아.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야. 진짜 음식은 지금부터지. 내가 너를 위해서 커다란 케이크를 준비했어. 자, 어서 이걸 받아. 떨어지지 않도록. 이게 뭐야? 정말 멋지다. 이렇게 크고 멋있는 케이크는 본 적이 없어. 너무 고마워. 소원을 빌고 촛불을 끄도록 해. 위에 올라가서 하고 싶어. 지금 내가 먹을 케이크 내 인생에서 가장 맛있는 케이크 되었으면 좋겠어. 그렇게 되기를 바래야지.
Wow.
멋져. 나에게도 케이크를 조금 나눠줄 수 있을까? 나도 그걸 먹어보지 못했어. 기다려. 내가 먼저 배부르게 먹고 나서. 욕심쟁이. 넌 그걸 통째로 먹을 거야? 대단하다. 거기 무슨 일이야? 왜 나는 이렇게 오래 기다려야 해? 와, 모니카도 생일이야? 축하해. 진행자, 이제 나에게 오려고 하는 건가요? 어쨌든 모니카는 나에게 나눠줄 것 같지가 않아. 난 배가 고파. 생일 버튼을 누르면 저렇게 커다랗고 맛있는 케이크를 준다면 나도 그 버튼을 눌러야지.
Hmm. Okay.
당신들이 다른 선물이라는 걸 왜 알지 못하는 거야? 난 두 번째 케이크를 만들지 못했어. 하지만 모든 재료를 가지고 왔지. 그래서 네가 원하는 대로 네가 직접 케이크를 만들 수가 있어. 밀가루부터 시작한다. 무슨 일이야? 그만해. 온통 하얗게 되었어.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나도 이해가 돼. 하지만 참아야 해. 왜냐하면 아직도 많은 것들이 기다리고 있거든. 예를 들면 우유야, 받아. 그만해. 우유가 나에게 왜 필요하니? 난 이걸 마실 수도 없어. 우와, 다 젖었어. 그리고 밀가루를 뒤집었었지. 투덜대지 마. 가장 맛있는 재료를 넣어줄 시간이야. 초콜릿 시럽. 준비됐어? 시작한다. 뭐 하는 거예요? 어, 이런 케이크는 필요 없어. 당연히 시럽은 맛있지. 하지만 지금은 시럽이 다 덮였어. 엄청 끈적거려. 아무것도 안 보여. 이 고통은 잊게 될 거야. 왜냐면 이제 맛있는 다양한 색의 토핑이 너를 기다리고 있거든. 네 자신이 가장 맛있게 되었어. 케이크처럼. 이야, 방금 시럽을 핥아 먹었는데 괜찮아. 그래도 이 토핑은 맛은 있네. 이건 벌써 마음에 들어. 드디어 이제 휘핑크림이야. 크림이 없이 어떻게 케이크 되겠어? 좋았어. 이젠 아무것도 놀랍지도 않아. 휘핑크림도 맛있네. 원하는 대로 뿌려줘. 그리고 마지막은 촛불이야.
What?
이제 진짜 케이크 같아 보인다. 촛불이 없는 케이크는 안 되지.
What?
만세! 생일 축하해. 이건 이제 재미없다. 뭐라고? 땅콩? 초콜릿? 설탕? 아니, 케이크 다 됐어. 이제 즐기기만 하면 돼. 아주 재미있네. 거기 무슨 일이야? 하하하, 그래 엠마, 너 정말 커다란 케이크처럼 보인다. 열심히 했어. 짜잔! Multi do challenge를 구독하세요. 그럼 다른 영상들을 놓치지 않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도 즐겁게 만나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